금산에 사시면서 숭의제를 모르시는 분이 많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금산에 사시죠. 그래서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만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 주위에는 20, 30그루의 나무가 있는데 그 봄철만 되면 철쭉이나 벚꽃이 칠백의총에 대해서 안 들어보신 분이 없었을 거예요. 칠백의총은 임진왜란 당시 충청도 의병장 조원 선생과 영계대사가 이끄는 700의사단 영금평에서 20배가 넘는 왜적과 맞서 싸우시다가 전원 순절하신 분들의 유해가 모셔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칠백의총은 700명의 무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처럼 그런 군인이 아니라 일반 백성들 스스로 일어나는 분들을 의병이라고 하는데 의병분들이었습니다.
금산에 대한 역사를 또 이렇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저도 여기 지금 문화원에서 지금 원장을 하기 전에 역사문화연구소라고 하는 단체에서 임진왜란에 대해서 한 7년 정도 저도 지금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금산의 임진왜란은 다른 지역에 7년 동안 일어났던 전국에서 임진왜란의 의병들의 표본이고 산실이 금산입니다. 다른 지역은 왜군들이 우리 강토와 분탕질을 하려고 침범을 한 그런 지역인데, 금산만큼은 의병들이 왜군들을 공격한 장소가 금산입니다.
문화원은 좌우 이런 것이 없습니다. 정치적으로 끌림도 없습니다. 단 꿋꿋하게 문화원이 할 일, 금산의 역사, 금산의 전통, 금산의 민속 이런 것들을 우리 후손들한테 아낌없이 만들어 주려면은 모든 걸 지금 다 발췌를 해야 됩니다. 찾아내야 되고.
정일근 시인의 둥근 어머니의 두레밥상입니다. 두레밥상은 상하 자리가 없잖아요. 둥그러니까 어디에 앉아도 상석이잖아요. 우리 문화원은 여러분들의 둥근 두레밥상이 될 것입니다. 따뜻한 밥상이 될 것입니다. 둥근 어머니의 두레밥상, 정일근. 모난 밥상을 볼 때마다 어머니의 두레밥상이 그립다. 고향 안에 떠오르는 한가위 보름달처럼, 달이 뜨면 피어나는 달맞이 꽃처럼 어머니의 두레밥상은 어머니가 피우시는 사랑의 꽃밭.
지금 앞에 보이시는 악기가 이게 해금이에요. 두 줄로 돼 있죠. 그래서 이제 또 서양 악기에서 바이올린 역할 그거를 해요. 근데 바이올린 악기는 이렇게 오프닝 바깥으로 빠져 있죠. 근데 우리 해금은 줄과 줄 사이에 이렇게 특이점 이렇게 껴 있습니다.
아, 가운데.
네. 그래서 예, 줄이 끊어지면 몰라도 연주자가 코크를 빼고 필요에 의해서 빼지 않으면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줄도 반밖에 없죠. 그리고 아쟁은 이렇게 가야금처럼 이렇게 판이 이렇게 넓은데 이렇게 전통은 8줄이고요. 이제 지금은 개량으로 해서 한 9, 10줄 정도 이렇게 개량이 돼 있어요. 그래서 활로 이렇게 문질러서 내는 악기를 아쟁이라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아, 저도 되게 궁금했어요. 그 헷갈려가지고 자꾸 해금인데 아쟁이라고 하고. 그래서 들려주실 곡은?
오늘 답사 잘 하셨죠? 칠백의총에 다녀오셨는데 또 우리가 모르고 있는 또 800분이 또 계시다고 해서 처음 곡으로 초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첫 곡으로 신나는 너 준비했습니다.
신나게 불러주셔야 됩니다. 낙엽지던 그건가요? 이거 혹시 아세요 노래? 낙엽지던. 그러면 노래 모르시면은 박수를 쳐주세요. 아까 보니까 해금 연주할 때 노래 부르라고 하니까 안 부르기는 좀 자존심 상하니까 <laughs> 이러고 끝났는데 <laughs> 박수라도 크게 박수 주세요. 네, 네, 생방송입니다. 자, 하나 둘 시작. 둘, 셋, 넷.